삼성 디지털 인버터 에어컨입니다. 이렇게 에어컨을 갖다가 분해해서 깨끗하게 씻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고장이 안 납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오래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품들을 하나하나 분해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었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날개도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예. 안에 이렇게 보호천도 이렇게 앞뒤로 깨끗하게 씻었어요. 이것도 보호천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어요. 이거 동으로 만들어졌어요. 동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갑니다. 근데 대부분 요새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만든 것은 한 5년이면 고장 나게 돼 있습니다. LG나 삼성 이렇게 기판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것은 참 응축기죠. 이게 응축기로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것은 한 5년 정도 사용하면 고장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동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이렇게 오래 좋은 겁니다. 이거는 실외기가 튼튼하고 좋은 겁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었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도 오래 갑니다. 이게 덮개죠. 깨끗하게 씻었어요. 부품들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널어놨어요. 이렇게 이것도 씻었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라 지금 선풍기를 갖다 대놓고 말리고 있습니다. 선풍기가 계속 돌아가면서 바람을 이렇게 쬐주니까 이렇게 잘 말고 있어요. 콤프도 이렇게 지금 겉을 닦아놨어요. 물로 세척했어요. 물로 세척을 해서 화장실 가서 물로 세척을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기판이죠. 기판은 이제 물이 안 들어가야 돼요. 씻을 때 물 들어가면 잘못하면 고장납니다. 기판은 제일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물로 깨끗하게 씻으면은 이렇게 고장도 안 나고 오래오래 갑니다.
응축기는 이제 조금만 충격 가도 이렇게 이게 잘못하다 고장나요. 이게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응축기 씻을 때는 조심해서 이렇게 물을 뿌리면서 씻었어요. 그래야 됩니다. 씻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